예, 계속 다시 한번 더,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얘기할게. 저희 자꾸 여쭤보셔갖고 지금 카톡으로 엄청 여쭤보세요. 저희 맹약하고 방종한 다음에 예, 바로 최대한 빠르게 아이린 팔로 찍겠습니다. 아이린 팔로. 예, 정확하게 멘트 할게요, 형님. 아이린 팔로 찍습니다. 참치부터 go go. 참치부터. 참치부터 먼저 잘라주세요, 형님들. 참치부터 go go. 참치 금방 넘어간다, 이거 생각보다. 열두 시 다 와주세요, 형님들. 참치 go go. 참치 베르. 확인. 제이형 차고 제이형 제이형 차죠. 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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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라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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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고. 나이스. 열두 시 다시 박스 go go. 뒷선 앞으로 좀만 더. 뭐라 했나? 못 들었어 나 잘. 아, 오케이 오케이. 필드 캐릭 살성 캐릭 뒤로 더 붙으세요, 형님들. 거기서 뭐 하세요? 예, auto no no. Auto는 캐릭을 병들게 합니다. Go go. F 컷. 채가 아예 안돼. 이모티콘 졸라 웃기네. 나 머리 왜 또, 아, 머리 왜. 컷! 겁나 세긴 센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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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방심한다. 어떡하냐 이거. 큰일 났다. 아, 재영한테 턴은 그래도 걸린다, 야. 아, 턴 잘 걸린다. 이 차도 걸리고. 좋은데? 이 형이 세라프가 있어가지고 무조건 살아. 죽진 않아. 이거 봐, 세라프가 있잖아. 안돼 안돼. 좋아 보인다, 세라프 형. 몹으로 때리는데 이렇게 아프게 이겨. 어? 아니야? <laughs> 아니, 여기서 이제 바치로 간다 했다니까? 아니, 이거 내가 또 함부로 얘기하면 안 돼. 내가 또 함부로 얘기하면은 어디 계정도 없고, 어? 캐릭도 없는 부주다리가, 어? 뭘 바치로 가라 마냐 막 그런다 혼나. 안 돼. 나는 사람들한테 미움받고 싶진 않아. 어, 아니 끄라는 게 아니라 인증을 삭제하려고 하시는데. 이거 뭐 내가 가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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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꼬봉이 형 왔다. 어, 어디 갔어 형? 어, 꼬봉이 밑에 있다. 잠깐, 이거 밑에 있으면은 기다려봐봐. 이 밑에 있잖아. 밑에 있으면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딱 하면은 기다려봐봐. 그렇지 그렇지. 자, 자, 기다려. 이 차 걸었어, 이 차 걸었어. 한 번 더, 한 번 더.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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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좋았어, 컷! 컷! 나이스, 나이스! 개꿀, 개꿀, 개꿀. <laughs> 요게 깐트롤, 텔레포트 깐트롤. 내가 다른 깐트롤은 잘 못해도 약간 이렇게 얍삽한 깐트롤 잘하 좆됐다. 제이형한테 걸렸다. 그래, 맞아. 제이형 이렇게 딴 사람을 쳐야 되지만 제가 땡겨버리죠? 하하. 딴 사람 쳐야 내가 날 치면 안 된다니까. 제이형 일로 와. 제이형. 제이형도 끌어버려. 제이형 밀어버려. 제이형 다시 어디 갔어? 제이형 다시 끌어버려. 하하하하. 제이형 어차피 세라프 쓸 거잖아. 제이형 땡겨버려. <laughs> 밀어버려.
다시 땡겨버려? 안 되겠다. 야, 걸렸다. 나 내가 걸렸다. 내가 걸렸다. 좆됐다. 좆됐다. 미안해 제이 형 미안해. 죄송합니다 형님. 예, 안 까불겠습니다. 잠깐만 나 꼬봉 형하고 놀게 형. 나 치지 말아봐봐. 아, 저 배를 한 번만. 배를 한 번만. 왔다! 놀자 꼬봉부터 난 잡을게 형. 놀자 꼬봉부터 잡자. 살성이 형 놀자 꼬봉. 꼬봉 먼저 쳐줘. 꼬봉. 꼬봉 잡아야 돼. 안 그러면 안 죽어. 놀자 go go. 제이 go go. 제이 go go. 어디야 우리 형들. 밀어줘 밀어줘 밀어줘. Nice nice nice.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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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와, 세라프다. 세라프. 참치 go go. 참치 go go. 참치 없어. 세라프 없어. 참치는 까비. 어? 제이 형 안 간다. 렉 걸렸다. 까비. 끌어 끌어볼까요? 자, 제가 모시 제가 모시고 갈게요. 참 제이 형 제이 형은 소중하니까 잠 안 되는구나. 까비. <laughs> 와. 잘해줘 니가. 어어 이상호 눈치 없다. 눈치 없다 이 형. 나이스 컷. 보너스. 애들 다 하이드. 밑에부터 놀려. 그냥 꽃 참겨. 꼬봉부터 쭉 들어와 형들. 애들 녹여. 겨울이. 나 겨울이 지쳤어. 겨울이. 뭐 안 쳐져 왜. 겨울이 치는 중. 확인. 겨울이 치는 중. 겨울이 컷. 참치 go go. 참치 go go. 이제 참치 go go. 우리 참치 go go. 계속 오세요. 확인. 참치 치는 중. 확인. 참치 이 차 한 번 더 걸었고. 어 계속 쳐. 쳐. 아니, 아니야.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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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참치 이 차 한 번 더 걸었어. 참치 컷. 나머지 잔발이 정리. 꼬봉, 꼬봉, 꼬쳐, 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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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 꼬봉 쳐야 돼, 꼬봉. 제이 버려, 제이 버리고, 꼬봉부터. 제이 버리세요, 제이 버려. 어, 제이 형 냅둬. 그냥 가게 둬, 가게 둬. 나머지 쳐, 나머지, 나머지. 개삥 캐릭 치세요, 개삥 캐릭. 나머지 개삥. 개삥 치세요, 개삥. 확인. 개삥 치세요. 참치 다시 왔어, go go. 참치 다 같이 찍어줘야 돼. 뒤로 붙어. 뒤로 붙어서 참치 찍어줘야 돼, 형들. 참치 다 같이 붙어, 형들. 참치 치는 중. 형들, 참치 찾아서 뒤로 붙어줘야 돼. 참치 찾아 다 뒤로 붙어줘야 돼. 참치 이 차. 참치 지금 치면 죽어. 참치 지금 치면 죽어. 참치 컷. 제이 버리고 십 통 치세요. 십 통. 욕하는 거 아니야. 십 통 치세요. 놀자 꼬봉 치세요. 꼬봉. 이제 제이 치세요. 아, 참치 한 번 더. 참치 한 번 더. 참치 찍어. 참치 찍어. 참치 찍으세요. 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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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치. 한 번만 쳐줘. 한 번만요. 참치 한 번만.
우리 오는 거 확인했어. Go go. 아까 말한 대로 go go. 지금 go. Nice. 나 꼬봉 치는 중. 꼬봉 치는 중. 제이만 계속 묶어줘. 참치 go go, 참치 go go. 올 참치 go go. 올 참치, 참치 이 차 걸었다. 올참, 올참. 어, 제이 캐리 계속 물어줘야 돼. 참치 베르, 겨울 캐리 go go, 겨울 캐리. 맨 뒤에 겨울 캐리 무는 중. Go go, 꼬봉 go go, 꼬봉 go go. 뒤에 햄 참치 다시 온다. 참치 go go. 참치 빠르게 go go. 참치 땡겨놨고, 참치 땡겨놨어. 참치 끝까지. 어, 괜찮아, 괜찮아. 참치 베르야, 어차피. 꼬봉 go go. 계속, 어, 제이 캐리 계속 봐줘야 돼. 꼬봉 컷. 참치 go go. 다시 참치 go go. 참치 내가 볼게. 참치 치는 중. 참치 베르, 겨울이 go go. 겨울 go go, 겨울 go go. 겨울 컷. 놀자. 제이 go go, 제이 go go. 제이 쳐, 이제 제이 쳐. 제이 치세요, 제이 치세요. 제이 이 차 걸어놨고. 어, 괜찮아. 제이 쳐, 제이 쳐, 제이 쳐, 제이 쳐. 제이 쳐, 제이 쳐, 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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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 어, 확인. 형 봐줘. 살성형 봐줘. 참치 go go, 참치 go go, 올 참치 go go. 세라프야 버리고 참치 go go. 참치 go go, 올 참치. 세라프 버리고 참치 go go. 컷. 꼬봉 go go, 꼬봉 go go. 꼬봉 빠르게 꼬봉. 꼬봉 프레이 컷. 놀자. 제이 go go, 제이 go go. 제이 한 번 더. 제이 세라프 없다 이거. 그라. 그라 빨리 열어버리세요. 상관없어. Nice. 제이 캐리 올 제이. 제이 컷, 제이 컷, 제이 컷. 참치 go go. 빠르게 참치 go go. Nice. 아, 땡겨, 땡겨놨어, 땡겨놨어. 이 차 걸었어. 참치 이 차 걸었어. 컷할 수 있다. 컷할 수 있다. 컷할 수 있다, 형들. 컷. Nice. 꼬봉 go go. 꼬봉 로건 너무 좋고. 오케이, 컷. Nice. 작전 너무 좋았고.
사랑하니까.
왔다. 애들 왔다. 애들 왔다. 참치 치세요. 그냥 참치 쳐. 참치 지금 물어줘, 형. 참치 지금 물어줘야 돼.
좋아하니까.
참치 지금 물어줘야 돼. 올 참치, 올 참치, 올 참치, 올 참치.
스르륵.
참치 페르. 꼬봉이 go go. 올 꼬봉, 올 꼬봉, 올 꼬봉, 올 꼬봉. 꼬봉 컷. 제이 쳐, 제이 쳐, 제이 쳐. 이제 제이 쳐. 제이 치세요. 제이 계속 치세요. 이제 제이 계속 치세요.
허쉬 키스.
제이 이 차 걸어놨고. 석궁 계속 때려. 석궁 계속. 까비. 와, 깝다, 깝다. 집에 안 가면 죽어요. 프레이 쓰고 집에 가세요. 자, 저희 점사 오더 떨어지면은 조금만 칼 좀 잘 모아주세요. 왔다. Go go. 위에서 온다. Go go. 어, 위에서 온다. Go go, go go, go go, go go. 어, 확인. Nice. 다 봤어요. 내가 바로 깔라 컷.
오케이, 확인. 나는 꼬봉이 보는 중. 오케이, 나이스. 제이 계속 봐줘야 돼요. 우리 다른 형들은 제이 계속 봐줘야 된다. 나 이거 안 봐주면 안돼. 꼬봉이 컷. 참치 go go. 올참치 올참치 올참치. 칼빼 올참치. 참치는 못 참치. 올참치. 예, 참치 쳐주세요. 참치 올참치. 참치 컷. 겨울이 go go. 겨울이 go go. 겨울이 도망간다. 도망가는 겨울이 다 따라간다 지금. 어, 참치 go go. 참치 go go. 참치 올참치 다시. 어, 다시 올참치. 어, 다시 올참치 해줘. 올참치. 참치 금방 죽어 생각보다. 제이캐디 서브 빨리 봐줘야 돼. 제이캐디 참치 베르. 제이 치세요. 제이 치세요. 제이 치세요. 제이 치세요. 그냥 겁먹지 말고 제이 쳐줘. 제이 쳐줘. 제이 쳐줘야 돼. 제이 쳐줘야 돼. 제이 쳐줘야 된다 우리. 제이 쳐줘야 돼. 제이 계속 쳐줘야 돼. 제이 이 차 걸어놨어. 제이 계속 봐줘야 돼. 아까처럼. 제이 세라프 버리고 참치 go go. 올참치. 다시 제이 go go. 다시 제이 go go. 다시 제이 go go. 제이 제이 제이. 까비. 위에 거 정리. 위에 거 나머지 나머지 정리. 나머지 다 가세요 빨리. 빨리빨리 가세요 형님들. 배려를 하셔야죠 형님. 배려 안 하시면 어떡합니까. 나이스. 플레이스 컷. 오케이, 우리가 먹었고. 적들 왔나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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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까 그대로 go go. 그대로 go go. 아까처럼 나 참치 찍어. 참치 같이 찍어줘야 돼요. 오케이, 참치 이 차 걸어놨고 참치 같이 찍어줘야 돼. 다른 형들 참치. 나이스. 참치 컷. 다른 애들부터 다른 애들부터 다른 애들부터 치세요. 다른 마바리들부터. 오케이, 제이캐디 버리고 우리는 다른 애들부터 개팅 쳐. 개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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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팅. 나 개팅 치는 중. 개팅 개팅. 오케이, 제이 go go. 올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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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제이. 석공 제이. 석공 제이 치세요. 석공 제이. 세라프 버리고 뒤에 랄랄 꽐라구나. 죄송합니다. 아이디 잘못 불러서. 컷. 나이스.